칠십오 년 사월 달에 드디어 긴급조치 구 호가 발효되는데, 이 긴급조치 구 호는 사실상 계엄령이에요, 내용. 이 긴급조치 구 호가 나기 전 칠십사 년 시월 달에 드디어 이때까지 밴드로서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 신중현이 이제 서른여섯 살이었어요, 이미. 락커가 되기에는 이미 이제, 이제 아저씨가 돼가고 있었어. 그래서 신중현은 최고의 프로듀서이기 때문에 당연히 최고의 회사였던 지구 레코드에 소속됐었는데, 근데 지구 레코드 돌아가신 임 회장한테 직접 들었어요. 아니, 지가 아무리 신중현이라도 하는 것마다 다 깨먹는 걸 누가 제작해줘. 그랬더니 신중현도 자기도 이제 너무 미안하니까 와서 이분 마지막으로 안 되면 다시는 밴드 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만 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나이를 봤어도 더 저런 짓은 안 하겠지 싶어서 <laughs> 하게 했대요. 그러면서 판을 딱 갖고 왔는데 그룹 제목이 엽전들이야. 여러분, 저 엽전들이라는 말은요, 굉장히 안 좋은 말이에요. 이거는 나, 우리 혹은 우리 민족을 굉장히 비하해서 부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굉장히 자기 파괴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뭐, 아, 조선 엽전들은 안 돼. 뭐, 조선 엽전들 하는 짓이 다 그렇지 뭐. 본래 엽전들이 그래. 이게 한국 민족을 비하하는 말이야. 그 여기에는 어떤 자기 모멸감이 숨어있냐면, 아, 씨발, 내가 이때까지 이렇게 하는데도 니들 씨발 진짜 한 번도 안 들어주냐. 이런 뭔가 이렇게 막 내놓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억울한 그런 분노도 숨어 있고, 그 한국어로 된 이름을 지은 것까지는 좋은데 그 말이 굉장히 자기 파괴적인 앨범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지구의 임 회장도 이 새끼가 이제 드디어 완전 미쳤구나. 약에 완전 쩔었구나. 얘 이제, 이제 진짜 맛이 갔구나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곡의 A면 첫 번째 곡에 실려있던 미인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이 미인은 삼 분 일 초예요. 러닝타임이. 본래는 첫 번째 판을 만들었을 때는 사 분 오십육 초였어요. 사 분 오십육 초면 피디가 안 틀어줍니다. 길어서. 그래서 야, 이거 너무 길어. 삼 분으로 맞춰. 그래서 씨바씨바 그러면서 다시 정확하게 삼 분 일 초로만 끊어온 거야. 근데 삼 분 일 초로 딱 바꿨는데 이 곡이 신중현이 이때까지 히트한 그 어떤 곡보다도 폭발합니다. 삼 차 중동전으로 유가가 완전히 치올라가지고 음반 시장이 괴멸 상태에 이르렀는데도 칠십사 년 겨울부터 칠십오 년 봄까지 한국 사회를 뒤흔드는 곡이 되는데, 이 곡이 그 당시에 언론에 붙여진 이름이 뭐냐면 삼천만의 애창곡이었어요.
이 곡은 명백히 락 음악입니다. 그런데 미취학 아동부터, 예, 미취학 아동부터 어, 은퇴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이 곡을 자기 신의 세대의 곡이라고 생각하고 온 동네 방네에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아동도 땡기고 할아버지도 땡겼어요. 가사는 미취학 아동도 충분히 이해할 만한 수준이에요. 예. 그냥 땡긴 거예요. 이 곡이, 이 곡 안에서 뭔가가 끝없이 사람들을 이 노래의 자장 안으로 끌어들게 만든 거예요. 이 노래는 그 무의식을 정확하게 격발했습니다. 이 순간 신중현은 한국 락음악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는 더 이상 이제 비틀즈를 모방하고 아레사 프랭클린을 모방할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그러나 이 극점의 순간에 신중현은 몰락합니다. 음악가로서 최고의 완성에 도달한 그 순간 신중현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그의 <coughs> 음악적 생명이 끝나게 돼요. 신중현의 가장 위대한 경쟁자, 음악가로서의 신중현의 최고의 경쟁자는 박춘석도 아니고 길옥윤도 아니고 김민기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최고의 경쟁자는요, 박정희였어요. 여러분, 박정희는 칠십 년대에 최고의 프로듀서였어요. 칠십 년대의 최대의 히트, 시장에서의 최대의 히트곡은 미인이지만 칠십 년대 대한민국 사회에서 최고의 히트곡의 프로듀서는 박정희였습니다. 여러분, 새마을 노래를 기억하십니까? 나의 조국을 기억하십니까? 잘 살아보세를. 이 노래들은 박정희 작사 작곡의 노래들입니다. 사람들은 에이 씨발 박정희 뭔 작사를 했겠어, 작곡을 했겠어. 응? 분명히 언놈이 썼는데 서울대 김희재 교수가 쓴 데가 박정희 이름으로 한 거야 라고 하는 건데, 저는 박정희 작곡했다고 하는데 제 모든 전재산과 왼쪽 팔뚝을 그렸어요. <clears throat> 박정희는 간단하게 치부될 수 있는 인물이 아니에요. 박정희는 제가 볼 때 진짜 정말 연구할 만한 인물입니다. 박정희가 가난한 진짜 빈농의 아들 막내로 태어났는데요. 그런 대구 사범, 식민시대 대구 사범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천재들이 가는 곳이에요. 대구 사범을 나와서 문경에서 예, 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그 교사 생활을 곧 간두고 만주로 가서 만주 군관학교와 일본 육사를 나와서 일본 군 장교가 되죠. 근데 영원할 줄 알았던 일본 제국이 씨바 그냥 뭘 제대로 해보기 전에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돌아와서 개가천선을 하고 대한민국 국군 내 남로당 총책이 됩니다. 다시 좌익의 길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시바 이게 또 남한에서 이 좌익이 지게 되고 여순 반란 사건에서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제 박정희는 자기 혼자 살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다 불고 밀고 하고 자기 혼자 살아놓고 자기의 모든 혁명 동료들을 처형장으로 가게 만들었죠. 그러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승만 정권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뭐 한직을 돌게 되고 맨 마지막이 이제 저 부산에 있는 군수기지 사령관이었어요. 근데 박정희는, 박정희의 이상은 뭐냐면 메이지 유신이었습니다. 위로부터 아래로 꽂히는 개혁이에요. 그는 어떤 의미에서 그는 혁명가였어요. 그래서 그는, 그는 분명 자기 자신을 오일육 군사혁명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자기의 메이지 유신, 메이지 혁명의 모델 그대로 했거든요. 왜? 어차피 대중들은 게으르고 무식하다. 이런 자들에 의해서 세상은 진화할 수 없다. 그래서 그는 쿠데타를 일으키고 성공합니다. 그리고 권력을 잡았어요. 그는 한편으로는 군국주의자였고 한편으로는 이른바 문화통치, 문화통치 시대의 사이토 총독과 같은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무엇보다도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첫 번째 한국의 정치가였습니다. 그가 막 첫 번째 대통령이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한일회담을 했어요. 굴욕적인 일본과의 그 외교를 문을 다시 열고 꼴랑 삼억 달러의 배상금을 받아냈어요. 그런데 반일의 물결은 굉장히 컸죠. 거기서 자기의 살과 같은 트로트를 왜색으로 몰아서 학살시킵니다. 그는 동백 아가씨의 팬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백 아가씨는 일본 트로트 곡을 표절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왜색이라고 몰아가지고 영구 금지시켰습니다. 그 문화적인 반동으로 인한 그 물결이 정치 쪽으로 넘어오지 않기 위해서 바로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청년 문화가 문화적인 어떤 그런 권력을 잡아갈 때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한 첫 번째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게 말하는 거대한 문화의 방파제를 구축해요. 그래서 그는 곡을 만들고 강제적으로 곡을 보급하고 모든 학교와 공공기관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노래를 틀어댔습니다. 칠십 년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 세 곡의 노래를 삼 절까지 다 외우고 있어요. 왜냐, 하루에 최소한 세 번은 들어야 했기 때문에. 그가 만든 박정희가 프로듀스한 음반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 <clears throat> A면 첫 곡은 나의 조국이고 B면 첫 곡은 새마을 노래예요. 이, 이게 그 음반인데 그 앨범 뒤에 자켓을 보면요, 뭐라 된지 아세요? 나의 조국, 박정희 대통령 각하 작사, 박정희 대통령 각하 작곡, 노래 육군 합창단 돼 있는데, 더 놀라운 것은 표지에 쓰여있는 앨범 자켓인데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보면 국민건전가요 곡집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첫 번째 버전은요, 국민가요 곡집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박정희의 무의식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을 건드린 거예요. 여러분, 국민가요라는 말이 뭐냐면요, 박정희가 장교 생활을 시작, 만주에서 이제 장교 생활한 그때에 중일 전쟁이 일어나게 돼요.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전쟁이 일어났을 때 천구백이십 년 사이토 총독 이후로 처음으로 육군, 군인, 육군 출신의, 군인 출신의 총독이 한국에 부임합니다. 육군 중장 출신의 미나미 총독이 부임해가지고 트로트 음악을 금지시켜요. 왜냐하면 나는 군인 출신이니까, 군인 출신이니까 지금 우리가 대동아 공영이라는 성전을 치르고 있는데 이런 그냥 처절하고 처연한 사랑 타령이나 하고 안 된다. 천황에 충성하고 황군을 숭상하는 미래지향적인 노래를 만들어서 보급하라라는 칙령을 발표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그러면 천황을 숭상하고 황군을 찬양하는 미래지향적인 노래는 뭡니까? 장조로 이루어진 군대 군가잖아. 일본, 일본풍의 군가. 요나누키 음계에 의한, 요나누키 단음계가 아닌 요나누키 장음계에 의한 군가. 이 군가의 다른 이름이 뭐냐면요, 국민가요였어요. 황국 신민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노래 중에도 국민가요가 있어요. 가령 감격시대 같은 노래입니다. 거리는 부른다 환희에 빛나는 춤추는 거리다 짜라잔짠짠짠. 이 노래를 부르면 딱 하면 완전 야, 왼발 왼발 딱 맞잖아요. 사람들은 이 노래를 해방의 감격을 노래한 노래라고 알고 있는데 큰일 납니다. 이 노래가 발표된 건 천구백삼십구 년이에요. 이 노래는 가사 보면 이 절 삼 절 가면 살벌해요. 희망봉은 멀지 않다 행운의 백기라 이렇게 끝납니다.
희망봉이 어디에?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 아니야? 이 노래는 진군가예요. 전 세계를 향한 황군의 진군가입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돌대가리 김영삼 정부 때 식민시대를 청산한답시고 총독부 그 폭파시킬 때, 그때요, 그 팔일오 기념식장에서 감격시대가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에 연주했습니다. 저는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역사를 바로 세우겠다고, 어? 총독부를 허무는데 황군의 노래가 나왔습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그날 나가서 그거 연주했겠지. 그때 엔에이치케이에서 그거 일본에 생중계하고 있었어요. 만약에 혹시라도 프랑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대통령 하야했을 겁니다. 아니, 프랑스 독립기념일 날 나치의 노래를 연주한 거잖아요. 그것도 국가가 공식, 국가 공식 행사에서. 근데 저는 문화부 팔 급 공무원 하나 이 일에 책임을 지고 사퇴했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 역사가 어떻게 시작됐냐? 여러분, 내가 왜 가요라고 부르면 안 되느냐? 그 가요라는 말은 우리나라 대중가요, 대중음악을 지칭하는 말로 쓰인 말이 아니에요. 이 국민가요라는 말이 나오기 전까지 트로트를 얘기했던 한국어는 유행가였습니다. 여러분, 할머니들이 아, 요새 야, 요새 나오는 유행가 한 자락 해봐라 이렇게 했지, 요새 나오는 가요 한번 해봐라 이런 말 안 했습니다. 그런데 가요라는 말이 등장은 국민가요가 등장하면서 이것이 전국에 강제적으로 뿌리지기 시작하면서부터예요. 그래서 국민가요 너무 길잖아. 그래서 국민자가 빠지고 가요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가요는 국민가요에서 온 말입니다. 글자 그대로 노래가 노래요. 고려 가요도 뭐 가요라는데 뭐 그냥 쓰면 안 돼요. 이게 아니에요. 그런데 박정희는 메이지유신 미나미 총독 그, 그 연장선에 자기 철학적 노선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일집에서는 국민가요집이라고 한 거예요. 자기가 수록고도 그게 섬찟했던지 이 집에서는 슬쩍 건전이란 말을 가운데 붙여놓고 삼 집에 가면 국민도 빠지고 건전가요가 돼요. 근데 사실은 본래 자기 무의식적으로 한 말이 진짜 맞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진짜 국민가요를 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나의 조국, 특히 새마을 노래는 전형적인 일본군가 요나누키 장음계에 의한 일본식 선율입니다. 가사만 한국어지. 왜냐하면 자기가 일본 제국주의 시대 때 배운 일본어, 일본 음악의 문법, 자기가 관동군 장교로서의 활동했을 때 수없이 불렀던 그 일본군 가, 군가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일본 군가조의 선율로 국민 계몽의 노래를 신중현의 아성에 도전하는 노래를 기획하고 만들고 보급한 겁니다. 그래서 신중현의 진정한 라이벌은, 음악적 라이벌은 누구도 아니고 박정희였다는 거예요. 박정희는 신중현을 시기했습니다. 예술가로서. 백 퍼센트 확신해요. 마치 살리에리의 마음과 같았을 겁니다. 그 애정, 애정과 증오가 어떻게 발휘되느냐면요. 미인이 히트가 극에 달했을 때 청와대에서, 근데 이 국민가요 프로젝트에는 박정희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수많은 클래식 하는 사람들, 음대 교수들, 대중음악 하는 사람들 다 동원해서 했어요. 당연히 청와대에서 최고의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인 신중현에게 국민가요를 의뢰했습니다. 근데 신중현의 비극은 조카 그랬습니다. 나는 그것이 박정희 정권에 반대하고 명확한 정치적인 철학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 안 해요. 그냥 괜히 가오 때문에 거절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미 그때 피맛을 본 박정희 정권이 그에 대해서 아, 우리가 뭘 잘못했나? 다시 예의를 갖추어서 어떻게 의뢰해볼까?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 새끼 보내버려. 그러고 끝난 거예요. 그게 신중현도 무슨 확신범이 아니잖아. 그냥, 그냥 그렇게 했는데 분위기가 이상해. 그럼 아무런, 아무도, 아무런 연락이 없어. 부랴부랴 칠십오 년 일월 달에 이 바로 엽전들의 이 집을 내요. 이 세 명이 서 있어요. 어디에 서 있습니까? 경복궁 근정전 계단 앞이에요. 양, 이 양아, 엽전들이 양복에 넥타이를 메고 서 있는데, 이 빨간 게 뭡니까? 사진기잖아요. 왜 이렇게 사진관 사진기. 이 뒤가 바로 이 끔끔한 이 뒤가 옥좌예요. 왕이 앉는 곳이에요. 앞에서 세 명이서 꼼짝 못하고 이렇게 서가지고 서 있습니다. 이 권력을 상징하는 근정전의 계단 앞에서 차렷자세를 하고 락커들이 잘못했어요. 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 이 사진 한 장은 정말 제가 볼 때 간절한 청원의 사진, 청원의 사진 한 장이에요. 이 안에 있는 노래들도요. 일집하고는 완전 이런 말 일집 들어보셨죠? 미인만이 문제작이 아니야. 나는 몰라는 어떻습니까? 갑자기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다가 에, 그러면 안 되지 하고 스튜디오의 벽을 깨고 나갑니다. 이건 전형적인 탈춤마당의 형태를 미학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해는 어떻습니까? 그 노래는 노래 가사가 두 줄밖에 없죠. 해랑사를 느는 나, 해아조를 느는 나. 이게 뭡니까? 나는 너를 사랑해를 거꾸로 읽은 겁니다. 나는 너를 좋아해를 거꾸로 읽은 거예요. 근데 카, 음악은 멜로디는 하나도 없고 카우벨 소리만 나와요. 이게 뭐가 같죠? 만가 같죠, 만가. 상여 나갈 때. 그는 사랑 타령의 대중음악의 질서를 그런 식으로 비웃은 겁니다. 그리고 노래 가사를 휘떡 뒤집어 버림으로 해가지고 그 말이 가지고 있는 통속성에 대해서 미학적으로 거절한 아, 진짜 아방가르드적 거절이었어요. 그런 혁신적인 음악을 해냈던 자가 이 집에는요, 제목이 뭔지 아세요? 뭉치자, 승리의 휘파람, 군가들로 쭉만 그냥 하랄 때 하지, 하랄 때 한 곡만 하지. 그런 막 말도 안 되는 막 제 개마구리 군가들을 만들어서 이 곡을 앨범을 꽉 채웠어요. 그리고 아름다운 강산 엽전들 버전까지 포함해가지고 착한 버전. 본래 아름다운 강산은요, Fuck you입니다. 본래 Original 버전은요, 이게 우리가 아는 그런 건전가요가 아니에요. 완전히 약해가지고 사이키델릭으로 도취해가는 음악이에요. 이거를 착한 건전가요 버전으로 바꿔서 집어넣고 밑으로 쫙 건전가요를 깔았어요. 이건 락커의 앨범이 아니에요. 이거는 마치 잡혀 들어가기 직전에 한번 살려주세요 하는 비명의 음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간절한 청원을 제삼공화국 정부는 거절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앨범이 나온 지 삼 개월 뒤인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달에 드디어 가요 규제 조치를 꺼냅니다. 가요, 그래서 신중현의 모든 작품을 금지시킵니다.